안녕하십니까. 월드부동산 서재유입니다. 지금부터 황금돼지 구경도 하고 울릉도 문화도 이해를 하고 매매 물건도 볼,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황금돼지 울릉도 상업지역에 있는 땅 이십이억 원입니다. 설명드릴 순서는 울릉도 문화, 일반적인 현황, 매매 물건의 순서로 설명드리겠습니다. 황금돼지입니다. 일반 돼지와 동일한 여건에서 자라고 있는 황금, 황금돼지의 모습입니다. 황금돼지 사육사 말에 의할 것 같으면 멧돼지와 일반 돼지가 자연스럽게 생활하면서 황금돼지가 탄생했다고 합니다. 사진 속에 있는 황금돼지는 울릉도에서 유일하게 사육하고 있는 황금돼지고 대소변을 별도의 공간에서 볼 수 있는 영리한 동물입니다. 움막을 지어서 현재 사육을 하고 있는데 사계절이 자연스럽게 겨울은 따뜻하게 여름은 시원하게 보낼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현재 움막에서 나오고 있는 황금돼지의 모습입니다. 황금돼지가 행복하게 노니는 장면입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울릉도 문화를 보겠습니다. 시원한 바람을 막아주는 풍혈이 있습니다. 자연을 벗삼아 자연과 함께 지금 전망대에 올라가는 길입니다. 모노레일을 이용할 수도 있고 이와 같이 죽도 관광입니다. 저동항의 모습입니다. 울릉도 유람선입니다. 노을이 상당히 아름답습니다. 사동의 해수욕장입니다. 독도가 맑은 날에 볼 수 있는 독도 일출 전망대입니다. 독도 박물관입니다. 전망대 케이블카입니다.
도동에 있는 약수공원입니다. 도동에 있는 소공원입니다. 내수전 몽돌 해변의 모습입니다. 관해정입니다. 일반 현황을 보겠습니다. 울릉도 지역의 특징은 도둑과 공해가 없고 뱀이 없는 지역입니다. 물이 많고 미인이 많고 돌이 많고 바람이 많고 향나무가 많습니다. 행정구역은 일 개 읍과 두 개의 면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면적은 칠십삼 점 공삼 킬로미터제곱미터입니다. 거리는 포항에서 이백십칠 킬로미터, 후포에서 백오십구 킬로미터, 묵호에서 백육십일 킬로미터, 강릉에서 백칠십팔 킬로미터입니다. 인구는 약 구천 명 정도 됩니다. 매매 정보를 보겠습니다. 사동 근처 모습입니다. 천이십팔 제곱미터가 매매 물건으로 나왔습니다. 전으로서 삼백일 제곱미터고 임야로서 칠백이십칠 제곱미터입니다. 상업지역이고 다른 법령으로는 장애물 표면 제한 표면구역입니다. 개발 촉진지구입니다. 영농여건 분리농지입니다. 저는 공시지가가 백육만 사천 원이고 임야는 삼천육백십 원입니다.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가성비 좋은 매물을 구하고 투자가치가 높은 지역에 매매 물건을 매수를 하고 이왕이면 울릉공항 근처 부동산을 매수를 하면 후회가 없겠습니다. 좋은 인연 감사합니다. 정직과 신뢰로 보답하겠습니다.